듀스, 듀스, 자 듀스, 자 듀스, 듀스. Come on! 아, 진짜. 네, 안녕하세요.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 복식에서 지금 졌기 때문에 분하다. 단식으로 제가 한번 좀 밟아버리려고. 자, 가고 단식이야. 복식하고 달라.
최대한 점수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나이가 있는데 지금 단식 뛰지도 못하는데 지금 단식은 너무 잘하는데 복식은 좀 못해?
단식은 너무 잘하시니까. 아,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너는 게임 플레이가 어때? 장단점이 뭐야 너?
모르겠어요.
어? 아니 내가 뭘 너한테 뭐 장단점 해가지고 내가 그거 팔라고 하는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컨디션마다 달라요.
야, 내가 보니까 서브 좋고 백핸드 좋고 포핸드 좋고 떨어지는 게 별로 없던데?
네. 포핸드가 안 좋아요.
포핸드 안 좋아? 아니, 안 그렇던데?
제가 잘 맞을 땐 잘 맞는데 안 맞을 땐 좀
근데 오늘 뭐 괜찮게 맞는 것 같은데?
약간 요즘 감을 잡았어요.
아, 그걸 왜 또 요즘 감 잡냐?
어제. 그제부터 살살 잡다가.
아, 진짜? 아, 오케이, 알았어. 한번 해봐야지 뭐.
네.
아, 근데 내가 고등학교하고는 단식을 안 해봐가지고. 아, 고등학교는 좀 스피드에 질 것 같은데, 좀 딸릴 것 같은데. 자, 플레이!
네.
아, 이거 아닌데. 오! 15-30.
네.
야, 이거 스윙 안 돌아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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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래. 진짜.
야. 아, 미스가 이렇게 많으면 안 돼.
가운데 안 맞는다. 세 개.
아웃!
진짜. 자신 있게.
듀스! 아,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세게 치려고 그래?
아, 야. 다리. 이놈의 다리가 말을 안 듣네.
운이 좋다.
자, 듀스.
에이. 아, 좋아냐. 아, 좋아냐.
AD 서브. 야.
좋아.
아, 괜히 힘들어가가지고 왜 무리해서 막, 응? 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무리해서 세게 치고 그래.
복식하다 단식하니까 너무 긴장돼요.
자, 0대1.
야. 하셔.
폴.
와. 아셔.
아, 30 love.
진짜. 열심히 못해.
30 50.
에이.
아, 자, 1대1.
에이.
아웃.
아, 아,
40 love.
에이.
아,
에이.
40 50.
저.
아, 이거.
Come on!
아,
아.
듀스?
네.
아,
쓴다.
또 이게 들어오네. 아, 진짜. 자, AD 리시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하냐. 이걸.
자, 듀스. 아, 오.
아.
아, 빠르네. 자, AD 서브. 아, 와, 힘이 갑자기 뚝 떨어지네. 야, 우선 뛰는 게 되네. 저거 하니까. 그리고 이게 실내 코트지만 이게 크니까 공 스피드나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타 그런 느낌이 없어.
진짜 압박감이. 가만히 있는데도 압박감이 들어가지고.
네, 아까 복식할 때랑 좀 분위기가 다르네요.
네. 포핸드도 크로스 각이 너무 잘 나가지고 많이 뛰어다녀야 돼요.
아, 내가 지금 고등학생이니까 막 너무 이제 막 각을 보려고 그러고 막 세게 치려고 그래가지고 내가 미스가 많아 지금. 자, 2대1.
네.
아,
서브, 첫 서브. 아. 걸리네, 걸려. 헤이!
아,
와! 아, 앵글 진짜.
30-40.
헤이!
아, 자, 듀스.
아, 야. 아, 힘들어하네.
아, 리턴 안 해야 되는데.
2대2냐? 3대3이냐?
2대2요.
야, 이제 2대2야? 아, 힘들어, 씨.
아,
아우.
와, 뭐하냐.
서릴러.
아셔.
아, 이거. 야, 이제 드롭샷이 안 먹히네.
헤이. 이걸 좀 안 돼.
40, 50.
아셔.
아.
아! 아, 진짜.
야, 몇 게임 한 것 같은데, 체력이?
지금 서브 게임 하나 뺏기면 엄청 벌어져가지고 서브 게임 무조건 잡고 리턴 게임 그 다음에 집중을 하나씩.
아, 잘 뛰니까 드롭샷도 안 먹히고 힘이 떨어지니까 스윙도 잘 안 돌아가, 지금. 와, 서브도 빡, 지금 스피드가 안 생기고 힘이 떨어져가지고. 와, 근데 아직 쟤는 어려가지고 지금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라고. 아, 한 게임만 딱 브레이크 해야 돼. 3대2. 요번에 브레이크하면 4대2 정도 되면 아직 좀 더 있네.
아, 진짜.
좋아. 아, 야, 이게. 아, 야, 이런 거를. 오케이.
헤이. 아, 진짜. 아우샤. 잠깐만.
아, 이거.
헤이.
야, 이제 라켓이 무거워진다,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3대3.
헤이. 헤이.
아, 다리가 안 간다.
진짜. 이걸.
15-30.
나 이거.
아, 이거. 야, 씨. 오.
아, 뭐하냐.
듀스.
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 헤이.
아.
짜증나, 이거.
듀스.
헤이. 온!
야, 씨. AD 리시브.
아, 뒤다, 씨. 다음날, 진짜 뭐하냐. 그냥
자, 듀스.
아!
자, AD 서브.
아웃이요.
아! 야, 씨! 아! 아! 여기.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서브를 어떻게 넣어야 돼? 서브를. 아, 이거 안 돼.
아, 진짜. 아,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다리를 잘.
이놈의 다리가 말을 안 듣네. 야, 이제 4대3이야. 야, 이거. 아. 와, 지금 너무 힘든데? 와. 지금 쟤도 해보면, 지금 처음에는 막, 아, 힘들고 이랬는데, 막상 딱 해보니까, 해볼만 하겠다 싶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막 붙는 거야, 지금. 아.
일단 서브 게임에서 서브로 약간 찬스볼 맞는 다음에 많이, 많이 뛰켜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체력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4대4, 5대5. 자, 타이브레이크. 안 돼. 아. 야, 씨.